라디클럽 안녕하세요 코리오입니다 오늘 저는 두 번째 영상을 촬영을 할 건데요 현재 저는 태국의 방콕에 있는 호텔에 격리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신발도 이렇게 신고 수술용 상가 끼고 하고 있어요

เราบรวจสับคอถ่ายวิดีโอแบบนี้ได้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ใช่ครับสามสิบสาใช่ครับเจ็บมากไหมครับพอเจ็บมันท้กคนนะถ้าเรานคอเบาๆนะครับพี่ เสร็จแล้วหรอครับ<ช>โอ้ยเด็กม,มันไม่ค่อยเจ็บเท่าไหร่ที่ทคลายอ่ะโอ้โอ้ถ้าอย่างนี้ก็สิบครั้งก็ทำได้โอ้โอใช่เสร็จแล้วใช่ใ <จ S 2> ไหมครับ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สิครั้งลเลยให้ค่อยเจ็บเท่าไหร่เก่งๆกที่เ,เจ็บก่อนนี้ประมาณสิบท่าครับ 사이카우바이튼 <목소리> 싸몽루이 끝났습니다 진짜 한국보다 많이 안 아파요 한국에서 그 저기 중구에 있는 백병원에서 했는데 그때는 진짜 아팠어요 3일 전에 했는데 오늘은 진짜 어? 금방 끝나네요 아까 한이 정도까지 들어갔을 때아 이제 한이 정도 더 들어가겠구나 생각했는데 끝이었어요 여기서 이 정도면은 진짜 10번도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시 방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엠버 호텔이고요. 방콕의 수쿠미 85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으로 들어오게 되면, 왼쪽으로 이렇게 기다란 소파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밥도 먹고, 작업도 하고, 또 앉아서 친구들이랑 대화도 하고, 거의 어저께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서 보냈습니다. 영상 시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이거 챙겨오시면 편할 것 같아요. 저도 챙겨왔는데 너무 편하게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딱 누워서 보면은 정말 좋아요. 그 다음, 여기가 이 작업 공간인데요. 작업 공간이 너무 작아요. 여기서 밥도 먹고 작업도 하라고 만들어 놓은 테이블 같은데 너무 작아서 저는 그냥 물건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TV. 삼성 TV고요. 자, 그다음 여기가 짐 올려놓는 공간입니다. 전신거울 큰게 있습니다. 다음 냉장고가 있는데요, 냉장고가 좀 문제예요. 시원하지가 않아요. 위에 보시면 커피 커피 포트, 그다음에 전자레인지까지 있고요. 다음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깔끔한 편이에요. 처음에 왔을 때두루마리 휴지를 세 개밖에 안, 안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봤더니 바로 갖다 주더라고요. 그 모자르시면 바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싸지카 황보아 삼쏘삼 나ครับ. 아, 롭관 코 가다티슈퍼만 되나요, 캡코아요요나 다음 마지막으로 발코니. 아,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가 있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바깥에 뷰는 좋지가 않지만 그래도 방 안에만 있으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밖에 나오면은 밖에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간이 차도 지나다니고 사람도 지나다니고 밑에 경비 아저씨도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발코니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편입니다 어저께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어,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계실텐데 네이버 카페에 태서랑이라고 그 태국 관련된 카페인데 엄청 유명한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어저께 입국 후기를 썼는데요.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막 댓글로 이야기를 하다가 어몇 층, 몇 호세요? 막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마침 제 바로 위층에 사시는 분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지인 찬스를 통해서 라면 같은 거를 좀 받으셨대요. 그래서 아 저는 못 받았다. 예. 발코니를 통해서 밑으로 던져주셨습니다. 네. 요 위에 사시는 분인데요. 네. 요 분이 던져주셔서 받았어요. 네, 이 엠버 호텔이 14일 격리 기준으로 35,000 바트 거든요 3만원대 그 격리 호텔 치고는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3만원대가 거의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발코니가 있는 3만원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침밥 입니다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요 베란후라이도 있고, 햄에, 토스트, 과일, 컴플레이크 우유, 각종 소스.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 저녁밥입니다. 와, 먹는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 잠깐 카메라를 켰어요. 태국식 장조림 같은 건데요. 와, 진짜 식당에서 파는 것만큼 맛있어요. 샐러드 소스도 맛있고. 그 다음에, 현재 저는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 TV였어요. 보니까. 룸서비스 시켰어요. 어, 치킨, 윙 6개 들어있고, 옆에 샐러드 있고, 가격이 79바트에요. 5사한 3,000원 정도. 이거 호텔치고 좀싼 편이죠. 이 정도면 4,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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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บายที่ไหนอุป,ป้าเวลาฝึกก็เหนื่อยนะตัวดำหมดเลยอะ่ะก็ช่วงนี้อ่ะก็ไปทํางานแค่อาทละสองวันเองใช่ไหมล่ะก็ชีวิตสบายที่สุดแล้วก็<ม>ได้เงินเดือนเหมือนเดิมด้วยก็เป็นคนชีวิตสบายดีที่สุดตอนนี้ใครขอป้านะั่นหรออะไรอ่ะอุปป้า,าลำบากที่สุดอ่ะเป็นเหมือนคนเหมือนคนติดคุกอยู่ไง คุกดีอ่ะคุกดีกคุกดีกใช่ไหมเออเปลี่ยนแค่น้าเข้าจริงเหรอรเออเข้ามาเลยสำหรับกันไหมล่ะสำหรับกันเหรอเออจริงเหรออยากมาที่นี่เหรอป,ป้าจริงจริงอ่ะอยากออกไปมากเลยนะป,ป้าออกมาป,ป้าไม่ปลอดภัยนะถ้าป,ป้าออกมาตอนนี้ล้อ

กำลังไปคาราโอเกะด้วยกันแน,ใในใ่ใจแน่ใจแน่ใจสถานการณ์ดีขึ้นอ่ะตอนนี้เดินหน้าน่าจะดีขึ้นอ่ะให้เวลาอีกสองอาทิตย์อ่ะก็ประกัดตัวก็ออกมาพอดีก็น่าจะเป็นสิ้นเดือนอ่ะอันนี้คิดไว้นะอืแต่ว่าเขาที่มันเยอะอ่ะพอาะเขาสุ่มตรวจเลยเขาตรวจทุกที่อ่ะ,อะ,ะใช่ใช่ใช่เขาตรวจ กรีฟอนคิดว่าสิ้นเดือ,อนนี้สถานการณ์ที่ไทยจะดีขึ้นใช่ไหมใช่โอเคดีแล้ว